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이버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압타바이오였고요. 매수가는 만 칠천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압타바이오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압타바이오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압타바이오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네이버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네이버 종목의 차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에서 지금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자, 주가가 바닥이라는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어요. 그죠? 자, 쌍바닥은 곧 주가 바닥의 시그널이에요, 여러분. 저거는 조금 메모를 해두시고요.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바닥이라는 신호다. 그죠? 많은 경우에 쌍바닥을 찍고 주가가 turnaround 되는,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네이버 종목 차트 어렵게 보실 필요가 없으시고 간단하게 라인을 이렇게 딱 하나만 그어 보시면 되세요. 자, 최근에 이렇게 하락 추세, 추세선을 따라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이 되었으나, 자, 최근에 보시면 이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 즉 상승 추세로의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면 되겠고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지금 기술적으로 봐도 너무나도 좋고, 그리고 대형주의 생명선이라 불리는 이 이십일선 보이시죠, 여러분? 이십일선까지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네이버 종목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재료를 좀 볼게요. 자, 재료가 뭐가 있냐? 자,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윤석열. 왜 갑자기 뜬금없이 윤석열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요때 보이시죠, 여러분? 요때 장대 음봉이 터졌어요. 그죠? 요때 왜 장대 음봉이 터졌냐면, 요때 민주당이 아이티 규제를 때렸다라는 겁니다. 아이티 규제 때문이에요. 민주당의 아이티 규제. 민주당이 중요하니까 좀 쓸게요. 자, 민주당이 아이티 규제를 발표를 하면서 요때 네이버 주가뿐만 아니라 카카오 주가도 덩달아서 급락이 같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이제 집권 여당이 아니에요. 야당이 됐고, 지금 집권 여당 국민의힘으로 바뀌었죠. 그죠? 국힘이라고 적을게요. 자, 국민의힘이 되었고, 자, 국민의힘, 이 통상적으로 이제 보수죠. 보수 정당은 이제 기업을 조금 도와주는 정책을 많이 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통계적으로, 통계적으로 봐도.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권을 잡으면서 가장 먼저 뭘 했어요? 가장 먼저까지는 아니고 지금 법인세 인하를 했단 말이에요. 법인세 인하. 자, 이 법인세 인하를 왜 해요? 자, 기업들의 세금을 줄여줌으로써 기업들의 영업이익을 늘려주고자 하는 거죠. 그죠? 영업이익. 그렇게 되면 기업도 좋아지고 이제 일자리도 늘어나고 이제 서로서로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서 민주당이 아이티 규제를 때려놓은 거를 지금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해요? 국민의힘과 지금 정부 이제 측에서도 자율 규제로 만들겠다라는 지금 소리가 하나둘씩 나와주고 있어요. 그죠? 아이티 규제를 자율 규제를 하겠다. 즉 기업의 자율에 맡기겠다라는 건데요. 이거는 지금 민주당이 때려놓은 아이티 규제를 풀겠다라는 소리와 일맥상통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이제 아이티 규제가 자율화되면 자, 요때부터 이제 영향을 받아서 주가 빠졌던 게 다시금 요렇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이제 요런 식으로 주가 상승 나오게 되면, 자, 요런 구간에서는 이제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요런 구간에서 분명히 대응을 못 하신 분들이 계신다라는 말이죠. 그죠? 자, 요런 구간에서 대응 못 하신 분들은 지금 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엄청나게 큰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이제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매매 전략. 자, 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만드냐? 딱 두 가지 버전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의 매매 전략과, 자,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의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네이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네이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네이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네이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